합니다. 이번이 3화예요. 3.0 위치가 바뀌어서 자꾸 헷갈리는데, 펜이 쓴다 했는데 약간 렉이 걸려가지고, 그리고 얘가 이렇게 삐용 되는데 일단 얘가 걸어져요. 근데 이게 일자로 있으면, 완전 일자로 있으면 데미지가 더 세지고, 그리고 얘가 궁이 사기예요. 이걸 떨어지면 여기로 이렇게 얘를 안 맞고 잡을 수 있는데, 보세요. 데미지가 더 세집니다. 보세요. 완전히 붙어서 하면 아니네? 뭐지? 그리고 여기에 중간에 하나 깔아두면, 원래 이랬나요? 원래 일자로 있으면 데미지 더 많이 받지 않았나? 근데 이렇게 연속으로 데미지 받는 애도 있고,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요. 이렇게 관통이어서 이렇게 뿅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은 가제리입니다. 얘가 굴러가요. 궁이 막 굴러가요. 근데 데미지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세요. 보실래요? 그리고 궁이 저절로 찹니다. 이렇게 조금씩. 보세요. 이렇게 찹니다. 이렇게 땅땅 피 적은 애한테 딱 굴러가서 놀기 좋은 행동이죠. 이렇게 튕기기도 하면서 불의 공격은 그냥 뚫기만 하잖아요. 근데 얘는 튕겨집니다. 보세요. 이렇게 한 대, 두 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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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얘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요. 어허요, 맨. 중간에 가서 막 휘집고 다니네요, 얘는. 얘는 근데 탄창이 없어서 사람이 죽는 게 세다는 아니고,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란입니다. 이렇게 모여있는 이렇게 이렇게 데릴이었고요. 그 다음 캐는 리코입니다. 이번에는 벼락부자 리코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얘가 탄이 바뀌어요. 그리고 얘가 벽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. 벽에서 튕겨져요. 그리고 데미가 굉장히 기본적으로 센 캐릭터고요. 그리고 심지어 궁마저 벽을 못 뚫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딱 써주면 이렇게 깔끔하게. 그리고 얘도 궁이 관통이어서, 얘가 궁이 관통이어서 얘도 사이다 하면 됩니다. 보십시오. 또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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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또르르 Danger danger oh man. 이렇게 쉽게 갈길 수 있고요. 아, 렉 야, 렉 걸리게 하는 주범이 너구나. 깔끔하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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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렉이 쩔고요. 이게 많이 쩔죠? 이렇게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. 숨어있는 애를 이렇게. 걔는 못 때리는 각도에서 전 때릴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는 이렇게. 그리고 얘는 공격성인데 다른 애들 뭐 다른 사람 나가요. 그러면 이렇게 또 해가지고 뚜루 이렇게 갈길 수도 있고요. 이렇게. 이거는 리코였고요. 제가 특히 얘는 마법사 발리. 얘가 무슨 가입을 해서 받을 수 있는 애인데, 저는 이번에 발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법사 발리 스킨은 어? 5분 후 서버 점검을 또 하네요.
설마 이거 바꾸니? 친구야. 이거 체험 없애나요, 설마? 설마 그러진 않겠죠? 이렇게 fireball 빠바방 빠방 이렇게 딱 쳐주면서 이렇게 뚜루루루루 빵빠방빠방빵 휙 빵 이렇게 잡아주고. 두 번째 홍보 때문에 애들도 안 나와. 얘들아 나와줘. 왜 안 나와? 이렇게 칠 수 있어. 근데 5분 뒤에 끝난다는데 서버 점검 때문에 이게 없어지는 건 아니겠죠? 전 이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있는데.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이따 서버 점검하고, 아니 그 전에 게임 시작이 불가네요. 그럼 이따가 해보도록 하죠. 빠이빠이.